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드라마와 K-팝으로 한국어를 알아보는 두근두근 한국어의 한국어 지킴이 가애란입니다. 오늘 제가 입은 이 옷 어때요? 참 곱죠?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인데요. 드라마나 사극에서 많이 보셨나요? 요즘에는 한복을 명절이나 특별한 날 입는데요. 오늘 볼 가족 드라마 내 딸 서영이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그럼 어떤 내용일지 함께 만나볼까요?
잘못했어요, 아버지.
이런 지질이 운도 없는 놈.
가족 간의 사랑과 화해를 그리는 드라마 내 딸 서영이는 특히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미안.
이 사람만큼은
무능한 아버지를 외면하는 똑똑한 딸 서영이 모녀 외에
포기하고 싶지 않아.
오세이비한테 절대!
무똑똑한 아버지 때문에 반항하는 아들, 늦은 나이에 꿈을 찾아 집을 나가는 아버지와 그런 아버지를 이해하려는 딸 등 여러 모습의 아버지와 자식이 등장하죠.
아빠 같은 남자 안 될 거예요.
자식이?
이들의 모습을 통해 시청자들은 나와 나의 아버지는 어떤 관계인지 생각해보는 소중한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서영아.
내 딸 서영이는 어머니의 사랑만큼이나 뜨거운 아버지의 사랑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성격이 다른 여러 명의 아버지와 자식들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서로에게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생각하면서 감상해보세요. 치료비가 없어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서영이는 무능한 아버지를 원망합니다.
엄만 아버지가 죽인 거예요.
아버지도 가엾다.
엄마는 더, 더, 더 가엾지. 난 아버지 싫어.
아가씨도 고기 잘 먹는구만.
엄청 좋아하는데요. 엄마가 살찐다고 못 먹게 해서 잘 못 먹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아들의 여자친구를 보면서도 딸 서영이만 생각하는데요.
오빠도 고기 좋아하나 봐요?
안 좋아해.
서영이가 과외를 맡은 학생 성재는 공부를 싫어해서 아버지의 속을 썩이네요.
성재야, 공부가 그렇게 싫으냐?
아, 싫은 게 아니라 아빠, 할 수가 없는 거라니까요.
공부가 그렇게 싫으면 미국 가. 형 따라 미국 가고 싶다며.
두 명의 아버지와 서영이 등 여러 등장인물들이 자신의 마음을 털어놨는데요. 자신의 마음을 얘기하는 말 중에서도 오늘 배울 표현은 바로 좋아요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뜻을 모르더라도 이 좋아요라는 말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좋아요는 어떤 것이 마음에 들고 만족한다라는 뜻의 말입니다. 고기를 먹는 것이 마음에 드는 호정이는 고기가 좋아요 라고 말했죠. 사과가 좋아요, 한국이 좋아요, 한복이 좋아요처럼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앞에 넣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모든 사물을 넣어서 말할 수 있고 또 사람을 넣어서 말할 수도 있는데요. 이름을 넣어서 서영이가 좋아요, 상우가 좋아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당신이 좋아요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거니까요. 기억했다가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써보세요. 당신이 좋아요. 이렇게요. 하지만 모든 걸 좋아할 수는 없죠. 좋아요의 반대는 싫어요입니다. 사과가 싫어요. 여름이 싫어요. 운동이 싫어요. 이렇게요. 싫어요는 좋아요의 반대 뜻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싫어요도 좋아요처럼 모든 사물과 사람에 쓸 수 있습니다. 서영이가 싫어요나 상우가 싫어요. 이렇게요. 하지만 당신이 싫어요 하고 말한다면 상대가 화를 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겠죠. 서영이가 가르치는 성재의 형 우재는 차가운 성격의 서영이에게 마음이
이 집 꼬리곰탕이 이 나라에서 제일 맛있는 집이에요.
성재형님,
갑니다.
강우재입니다. 인사 좀 하고 지냅시다.
인사드렸는데요.
제대로 아는 척 좀 하자고요. 아는 사이니까.
싫은데요.
왜요? 그동안 내가 너무 불쾌하게 만들어서?
시간 아까워서요.
아, 쌤만 들어가면 어떡해요?
네 과외 충실히 하는 대가로 과외비 두 배 받기로 했어, 나.
아이, 진짜 치사하게. 돈이 그렇게 좋아요?
너보단 좋지 않겠니?
아이, 좋아. 마음대로요, 해. 잘리면 자기만 손해지.
나랑 미국 가자.
우재가 서영이를 좋아하는 것을 모르는 호정이 아버지는 우재를 사위 삼으려고 합니다.
나는 안 갈 수 없고 너는 두고 갈 수 없고.
아, 우재 괜찮잖아. 남자답고 인물 좋고 줏대도 있고 집안도 뭐 그만하면 좋고.
아니, 우재를 그럼 우리 호정이한테 갖다 붙이기라도 하란 말이에요?
당신 싫어?
아, 왜 싫어?
왜 싫어? 도대체 당신이란 사람은 생각이 없어? 내가 내 반평생으로도 모자라서 딸까지 지선이한테 고개 숙이게 하고 싶겠냐고!
좋아요와 싫어요의 또 다른 뜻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재가 서로 인사를 하고 지내자고 했을 때 서영이는 싫어요 하고 대답하죠. 좋아요와 싫어요에는 상대의 뜻에 동의하는지 동의하지 않는지도 담을 수 있습니다. 우재가 인사를 하고 지내자고 했을 때 서영이가 동의한다면 좋아요 라고 대답하고 동의하지 않는다면 싫어요 하고 대답하는 거죠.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누군가가 같이 한국어 공부해요. 좋아요? 라고 했을 때 동의한다면 좋아요, 동의하지 않는다면 싫어요 하고 대답하면 되는 거죠.
난 아버지 싫어.
오빠도 고기 좋아하나 봐요?
안 좋아해.
제대로 아는 척 좀 하자고요. 아는 사이니까.
싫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 내 딸 서영이는 한국의 전통 예절에 대해서도 자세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 게 어딨어요. 세배는 받으셔야죠.
아,
그쵸, 오빠?
아, 며느리 첫 세배인데 당연히 받으셔야죠. 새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고맙다.
세배는 새해 첫날 아침 새 옷으로 갈아입고 어른에게 절을 하면서 새해의 첫 인사를 드리는 걸 말합니다. 세배를 받은 어른은 덕담이나 세뱃돈을 주면서 기분 좋게 새해를 시작하는 거죠. 또 돌아가신 조상에게도 세배를 하는데 이것은 차례를 지낸다라고 합니다. 아버지를 싫어하는 서영이까지 차례를 지내기 위해 찾아왔으니 한국에서 새해 첫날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알 수 있겠죠.
누나, 엄마한테 인사드려.
내가 어떻게.
가족 드라마 내 딸 서영이를 보면서 한국인이 많이 사용하는 좋아요 그리고 싫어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까요? 좋아요와 싫어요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뜻은 만족감과 애정을 표현하는 겁니다. 마음에 들었을 때는 좋아요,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는 싫어요 라고 합니다.
또 다른 의미는 동의를 표현하는 건데요. 다른 사람의 말에 동의한다면 좋아요, 동의하지 않는다면 싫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두근두근 한국어에서 알아본 한국어. 여러분은 좋아요, 싫어요? 모두 좋아요라고 대답하셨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저는 야구 좋아해요. 그 김치찌개 좋아해요. 삼겹살 좋아해요.
한국 음식을 좋아, 좋아해요. 음, 저는 운동을 싫어해요. 말하기는 음, 배운 후에 쉬워요.